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쌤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지방직 공무원 필기시험이 끝나고 나서 이제 필기 결과를 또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을 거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많은 문의도 주시고 저희 녹화방에 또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고 하면서 질문도 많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지금 면접 준비를 할 때 어떤 게 중요하냐, 그리고 어떤 부분에 맞추어서 좀 준비를 해야 되냐요, 이런 것들을 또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오늘 잠깐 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아주 짧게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짧게 얘기를 하고 여러분들 그런 면에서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무료 자료 배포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 여러분들 지금 이제 공무원 면접 준비에 있어서 내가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될까, 어떤 자료를 중점적으로 봐야 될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들 평가 요소가 바뀌었다라는 것부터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 공무원 면접이라는 거는 과거에 뭐 경찰 공무원, 소방 공무원, 군무원, 그 다음에 지방직, 국가직 전부 다 웬만한 공무원들은 다 같은 기준으로 평가를 봤어요. 그게 공무원으로서의 정신자세, 전문지식과 응용능력, 의사표현의 정확성과 논리성, 예의 품행 및 성실성, 창의성과 의지력, 발전 가능성, 이게 공통적인 평가 요소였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로 평가를 공통적으로 보다 보니까 공무원을 위해서 개발된 평가 요소이긴 하지만 직렬마다 다른, 직무나 직업마다 다른 부분들을 반영하지 못했다라는 부분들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바뀌어서 평가 요소가 4가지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추세 자체가, 면접의 트렌드 자체가 이 어떤 평가 요소가 직업에 맞추어서 다 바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무원, 그러니까 지방직, 국가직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이제 경찰 공무원, 소방 공무원, 군무원 다 다릅니다. 다 다르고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리가 됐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소통 공감, 헌신 열정, 창의 혁신, 윤리 책임, 요거에 더해서 시험 실시기관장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평정 요소에 맞추어서 평가를 하겠다라는 게 현재 변경된 이 공무원 면접의 평가 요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걸 통해서 제가 굳이 이거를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면접 준비를 하실 때 결국에는 이 평가 요소에 맞추어서 내가 경험에 대한 정리도 해보셔야 되고, 이 평가 요소에 맞추어서 기출문제에 대한 해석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제가 찾아봤을 때 이런 평가 요소에 맞추어서 기출문제를 정리를 해서 제공을 해드리는 곳은 거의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가 지금까지 지방직 공무원, 국가직 공무원 컨설팅 이렇게 쭉 진행을 해오면서 얻어왔었던 데이터나 기출문제나 답변이나 자기소개서나 이런 것들 살펴봤을 때 다시 바뀐 이 평가 요소에 맞추어서 기출문제들을 싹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료들을 여러분들 좀 보실 수 있게끔 무료 자료를 좀 만들었고요. 그 무료 자료가 이렇게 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서울시 기출문제들 중에서 소통 공감으로 볼 수 있는 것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질문들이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뭐 일을 하면서 갈등 사례가 있는지, 어떻게 해결했는지 얘기해달라. 상대방이 설득해도 듣지 않는다면 어떻게 할 거냐. 본인에게 너무 불합리한 지시를 상사가 한다면 어떻게 할 거냐.
팀 프로젝트 중에 두 개의 방향성에서 같이 충돌이 되는 상황을 어떻게 할 거냐. 자, 이런 것들 자체가 소통과 공감이라는 해당하는 평가 요소에 해당하는 또 질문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질문들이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 직렬별로, 지역별로 저희가 정리를 해둔 무료 자료들을 좀 현재 배포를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는 사실 지금 시점에서는 여러분들 찾기가 또 힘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 오카방에 들어오시면은 이 오카방에서 이 자료들을 다 배포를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들 또 한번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더해서 저희가 이런 공무원 6대 의무도 같은 경우에도 간단하게 이렇게 또 정리를 해놨고, 또 여기에 목차가 있는데 목차에서도 저희가 좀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 면접 준비할 때 제일 중요한 게 경험 정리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경험 정리 같은 부분들이 우리가 면접 준비할 때 그냥 공직관을 앵무새처럼 외워서 답변하고 이런 것도 이제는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미흡받는 분들, 떨어지는 분들, 재면접 보는 분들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이 공직관 앵무새 유형으로 면접을 준비하는 겁니다. 답변을 그냥 외워버리고 질문을 외워버리고 내가 어떻게 면접에서 어떤 이야기를 해줄까에 대한 정리를 하나도 하지 않고 공직관만 달달 외워서 내가 면접에 가서 답변하시는 유형. 이제는 그런 유형으로 면접 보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과거에는 그런 유형으로 봤을 경우에 괜찮았지만 이제는 그런 유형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그것들을 보여주는 가장 큰 대표적인 사례가 이 평가 요소가 바뀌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각의 질문별로, 평가 요소별로, 질문별로 경험을 정리하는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경험을 정리를 하셔야 내가 말을 할 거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말을 할 거리가 생겨야 면접에서 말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경험 정리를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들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거에 맞추어서 저희가 뭐 필수적으로 정리해야 되는 질문에 대해서도 조금 저희가 워크북으로 만들어 놨고, 또 이렇게 워크북 과정, 스터디 과정들을 또 모집을 하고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그런 걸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고요. 혹시나 이제 나는 무료 자료를 한번 혼자서 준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오카방으로 꼭 들어오셔서 이렇게 자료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QR코드 찍으셔서 저희 오카방에 꼭 들어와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오카방에 들어오시는 분들만 저희는 자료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저희 더보기란이나 댓글란에도 이제 오카방 주소를 남겨놓을 테니까 들어오셔서 꼭 무료 자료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필기 발표 날까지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경험 정리하고 계시면서 저희 필기 발표 이후에 또 라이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